프림이랑 라플라스 넣고 실험해 봤을 때는 아인이 얘가 지금 내가 육성도가 낮은 거를 생각하면은 라플라스급은 나오거든요. 애장품 먹은 라플라스. 딜 차이가 좀 이렇게 있긴 한데 엄청 많이 납니다. 라플라스랑 아인이랑 지금 한 5만 정도 차이 난다 보면 돼요, 공격력이. 그래서 그거 감안해서 동일 옵션이라 동일 조건이라고 생각해 보면은 라플라스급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최소. 근데 이제 아인을 쓰려고 하면은 이게 필수인 게 프림하고 같이 써야 되긴 해요. 프림 애장품. 그래서 이번 솔레 때 프림 애장품이 2단계, 최소 2단계 이상 안 돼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인을 뽑아봤자 이 쓰기가 좀, 본인이 뭐 홍련이 없다 그러면은 그냥 수니스랑 홍련, 수니스 덱에다 넣어서 가져가시면 되는데, 프림 애장품이 안 돼 있으신 분은 떠먹을 수가 없겠는데요? 이러면은 이제 애장품은 선택이 아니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돼버렸죠. 프림, 라플라스, 아인 이렇게 세 개 같이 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특히 이번 솔레 때 여기 우코 보이시죠? 아인 우코 놓고 했는데 엄청 많이 올라갔어요. 거의 한 40%, 50%? 그 정도 딜이 올라간다? 40% 정도? 원래 라플라스 못 이겼었는데 라플라스 이겼죠? 그리고 라플라스 좀 못 때린 것도 있긴 한데, 그래서 이번에 솔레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애장품 프림이랑 애장품 라플라스 그리고 아인 이렇게 세 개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이런 것까지 육성할 시간이 없다, 그럴 재화가 없다 그러면은 굳이 안 뽑아도 될 것 같긴 해요. 어차피 통상이잖아. 이번 거 건너뛰고 저기 wishlist에 아인 넣어서 가셔도 되는 일이고, 왜냐면은 범용성이 너무 부족해. 얘 범용성이. 스킬이 보면은 뭐 버스트 3단계 진시 자신에게 공증 있는 건 좋은데 얘가 MG나 이런 애가 아니었어가지고 평타 면에서 크게 도움을 주지는 못하고, 얘 니어페더 이걸로 갖다가 공격하는데 이 니어페더가 방어력 무시 데미지거든요. 그래서 방무댐 버프를 줄 수 있는 프림하고 같이 있는 게 아니면 <laughs> 딜량이 좀, 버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범용성 때문에 1tier는 아닌 듯. 아무리 생각해도 솔로에서 얘도 그냥 5군 자리에서 5군 덱에서 4, 5군 덱에서 갈아치우는 용도로 되지 않을까, 이제 우코 때마다. 일단 그렇게 생각이 되고, 이거는 전격 딜러들끼리 비교해봤어요. 수니스, 홍련, 아인.
그래서 도로시 덱에다 넣고 수니스 아인 홍련 해봤을 때, 예, 아인이 밀리긴 했습니다. 물론 아인의 유성 차이를 이것도 감안하면은 어느 정도 비빈 거긴 한데, 그리고 그것도 해봤어요. 아인 풀 차지보다 full charge auto 때 아인이 얘가 이 스킬이 이거 있잖아요. 차지 데미지 69% 증가. 차지하는 것보다 톡톡이 하는 게 8% 정도 더 세더라고요. 아니 어찌됐든 간에 풀 차지보다 톡톡이가 더 세면은, 아 이게 뭐 1, 2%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8%면은 많이 차이 나는 건데, 톡톡이 해야 되지 않나 얘도, 그런 생각이 들고. 아 이거 덱을 비교를 해보니까 아인을 굳이 전격덱이나 수니스랑 같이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딜 차이 보니까 굳이 기존 도로시 덱에 대해 수니스랑 홍련이랑 섞어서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프림 라플라스 아인해서 방무뎀 덱 짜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애초에 그런 기조로 갖다가 지금 신캐들을 내놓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래 방무뎀 뭐 좋고 한 거는 알겠어. 근데 덱을 어떻게 짜갈 건데 라고 했을 때 좀 애매해집니다. 아직도 해결 안 된 문제가 있어요.
아, 귀찮.
여기서 어떻게 할 건데? 프림 필수죠. 라플라스 아인 이렇게 셋이 같이 가야 되지. 프림 버프 받을 수 있는 게 둘밖에 없으니까. 쿨감 넣어야 되죠. 1버 쿨감 넣을 수는 없으니까 2버 쿨감 도라나 수엘룸 넣었다고 해요. 이러면 힐러를 넣어야 돼. 그냥 뭐 힐러 넣는 건 좋다 이거야. 근데 문제가 힐러랑 버쿨감은 저런 식으로 넣게 되면은 덱 전체적인 딜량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기존에 뭐 샷건 덱이나 이런 애들보다도 안 나올 수 있어가지고 잘못하면은, 그래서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힐러를 뺄 순 없잖아. 그나마 라플라스한테 좀 더 버프를 줄 수 있는 램을 어쩔 수 없이 넣어가야 되지 않나.
미숙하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아직 파츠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얘도 샷건처럼 바소다 같은 캐릭을 주거나 아니면은 신규, 아니 근데 신규 니케로 버쿨감이랑 공증 둘 다 주는 리타 같은 게 나오면은 여기다 넣을까? 누블랑 덱에 넣지 않을까? 그럼 또 그게 문제긴 해. 이거 전에 샷건 덱 완성 안 됐을 때도 나왔던 얘기긴 해. 이게 방무뎀 전용 파츠를 만들어줘야 되긴 해요. 결국에는 공용 파츠 만들어주면은 얘네한테 안 써. 그래서 지금 당장의 결론, 아인을 뽑냐 마냐. 본인이 이번에 프림 애장품 2단계를 솔로 전까지 완성하실 수 있다 하시면은 뽑아갈만 합니다.
솔레를 생각하면은. 근데 그게 안 돼? 될 수 없어? 그럼 굳이? 그건 진짜 굳이에요. 지금 뭐 당장 뽑는다고 수니스나 홍련보다 육성을 더 좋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코강도 코강이고 overload 옵션도 overload 옵션이고 해주기만 하면은 홍련 자리 대체만 하긴 한데, 아, 이 기회비용이 좀 그렇게 돈 써서 겨우 홍련 자리 대체? 그건 좀 효율이? 심지어 홍련하고 같은 문제예요. 아인 홍련도 수니스랑 같이 안 가면 딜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는데 아인도 수니스랑 같이 안 가면 딜이 떨어지는 것도 맞고 프림이랑 같이 안 가면 딜이 떨어지는 것도 맞아서 그냥 레이드에서 홍련 대체제 정도, 그 정도 느낌이긴 하네. 지금 당장 그런 느낌이고 딜량적인 측면에서 나중에 방무댐 파츠가 더 나온다면은 그때는 모르겠어. 나 지금도 뭐 방무댐 딜러 요 덱들이 뭐 나쁜 게 아니라서 그냥 나중에 wishlist 넣어서 드세요. 그냥 막 무조건 뽑아갈 만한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일단 마지막으로 이것 좀 보실까요 그럼? 노우코 존에서 프림, 램, 라플, 예, 아인, 도라 넣어서 한번 봅시다. 아, 이것 봐. 이게 현실입니다. 아까 전에는 딜 비교 하냐고 뭐 리타 넣고 프림 넣고 크라운 넣고 그러고 비교해봤는데 이게 현실이에요. 우코 아닌 데서 크라운 빼고 현실적으로 램이랑 도라 놓고 덱을 짜본다? 딜량이 아무리 라플라스랑 아인이랑 그 차이가 난다고 하지만 이게 좀 크긴 해요. 라플라스는 램 버프 받을 수 있는데 아인은 못 받는다는 거, 그게 차이가 커. 그래서 아인이 런처로 나왔으면은 딱 맞았겠는데 램이랑 그게 좀 아니네. 그래서 이거 보면 아인이 나쁘단 건 아닌데 투자해주기가 좀 애매하다? 조합도 애매해. 성능도 뭐 나쁜 건 아닌데 그렇다고 막 엄청 좋은 것도 아니야. 애매하다. 그런 애매한 애한테 재화를 많이 쏟기가 좀 그렇네요. 그러니까 웬만하시면 앞으로 이제 뭐 콜라보도 있고 재화 모아 가서 더 좋은 거 뽑는 게 낫지 않나. 어차피 통상으로 얻을 수 있잖아. wishlist에다 넣어두면은, 아니 wishlist에다 넣어두고 먹으면 되지.